에스케이씨요.
에스케이씨 사셨어요? 매수가 비중은요?
어, 십일만 천육백 원이고요.
네네.
십오 퍼센트요.
이거 사신 이유가 있어요?
그게 작년에부터 계속 그거 조금 내려오면 사고 팔고 이래가 조금 수입을 냈는데 올해 좀, 좀 많이 빠졌을 때 그거 이거 산 거거든요.
네. 네.
근데 계속 이러고 있어서 내가 올 연말까지는 원래 생각하고 샀는데 가지고 가도 되는지 매도해야 되는지.
예. 좋아요. 예, 좋아요. 가져가도 돼요. 예. 예, 에스케이씨도 뭐 이차 전지 쪽으로 엮여서 이제 움직이기 시작되는 때예요. 그러니까 조정이 끝자락이라고 그러죠. 이 종목도 이만 칠천 원짜리가 이십만 원까지 올라왔으니까 엄청 많이 올랐던 시세를 냈던 거예요. 근데 이제, 이제 중간값이라 그래요.
예.
이게 오십 퍼센트의 마진을 준 거거든요.
예.
이거 오십 퍼센트 빠졌어요. 그 다음에 옆으로 횡보하고 이제 추세를 돌리는 자리예요.
네네.
그게 주기라 그러는데 이 고점 대비 저점이 몇 년 빠졌냐, 그다음 몇 년 횡보했냐, 이걸 보는 거거든요. 이게 사이클이라 그래요. 이게 패턴이라 그러는데 올해는 업사이클이에요.
네.
이제 실적 같은 거 안 좋은 거 다 반영됐기 때문에 움직임이 있을 거예요.
네.
그래서 좀 장기적으로 가져가면 되게 좋아요. 목표가는 십이만 원 잡고요. 어, 끌고 가보세요.
네.
나쁘진 않아요.
어, 오늘 올 연말까지 괜찮아요.
어, 나쁘지 않아요. 이게 이제 사이클이 돌면 십이만 원 넘어가면 더 강하게 움직일 거예요. 추세를 만들 거기 때문에 거기까지 홀딩 좀 밀리.
어, 내년 상반기까지도 생각을 했었는데 너무 안 가니까 또.
음, 이런 종목은 빨리 안 가요.
네.
이게 시가총액이 좀 큰 종목들이라 이게 거북이 같은 거예요.
아, 아,
거북이 같지만 결승, 결승전에는 골이 난다. 토끼보다는 토끼는 자잖아요. 빨리 가서 자지만 거북이는 엉금엉금 결승전에 결국은 들어간 거는 네.
예. 작년에는 이, 뭐 십만 원대 사면 뭐 십팔만 원대 금방 팔고 막 이랬었는데 지금 너무 안 가요.
어, 그 시세가 좋았을 때. 예.
<laughs> 네, 알겠, 네네.
예. 그러니까 좀만 더 기다려보세요. 십이만 원 목표가 잡으세요. 감사합니다.